샘박입니다. 이번 시간에 십 번부터 십구 번 들어가겠습니다. 전번 시간에 말씀드린 대로 어, 백 문장 문법을 하신 분들은 훨씬 쉬워요. 그래서 이건 네, once를 기억할 때 쓰는 백 문장이었고 문법을 할 때는 여기서 하나씩 이렇게 나가서 백 문장을 공부하게 되는데, 혹시라도 백 문장을 안 하고 오신 분들은 지금 쓰는 교재 외에 첫째 번 교재가 문법을 하는 거예요. 그거를 하시고 오면 좋은데 안 하셨으면 그걸 병행해서 지금 교재하고 두 개를 같이 써서 공부를 하시면 돼요. 오케이? 들어가겠습니다. Tennis gives you a thrill. 문법에서는 여기서 어, 동작 동사를 얘기하죠. Gives. 테니스는 너에게 thrill을 준다. 짜릿함을 준다 이런 거죠. 근데 이걸 공부하실 때 이 문장 자체의 문법이라든지 이런 거를 배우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이 문장들은 그렇게 어렵지 않은 문장들이에요. 별로 어렵지 않다는 거죠. 뭐가 중요하냐? 이러한 문장으로부터 이렇게 이렇게 연결되는 그 과정이 있어요. 그게 암기할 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아, 이런 말을 했으니까 이렇게 이렇게 얘기했구나. 그 스토리를 만드는 배경을 아시는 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 스토리를 만들 때 생각했던 그 배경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걸 배우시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테니스는 음, 당신에게 짜릿한 그런 걸 느끼게 합니다 라는 걸 했으니까 그 다음에는 우리가 뭘 얘기하냐면요. 테니스 칠 때 우리가 테니스 코트를 예약해야 되잖아요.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여기서 I'd는요, would에 would. Would는 조동사 과거예요. 조동사 과거는 어, 우리 대화를 할 때는 상대방과의 거리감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경, 공손하게 들려요. 그래서 뭐 부탁할 때는 조동사 과거를 써서 하는 게 좋아요. I'd like to make a reservation. 무엇을 위해서? For a tennis court. 테니스 코트를 위해서 예약을 하고 싶어요. 언제? This weekend. Weekend라는 것이 명사도 있고 부사도 있는데요. 명사가 이 앞에 전치사 뭐 in이나 뭐 at이나 뭐 어쩌고 이런 걸 안 쓰고도 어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 앞에는 전치사 안 붙이고도 부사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경우는 명사가 나오지만 앞에 전치사가 나오지 않습니다. 왜요? Weekend가 시간을 나타내는 명사이기 때문에 그래요.
장소를 나타낼 땐 전치사를 써요. 나중에 말씀드릴게요. 나는 이번 weekend에 테니스 코트를 예약하고 싶어요 정도예요. 어 그랬더니 거기서 어 사장님, 이번 주말은요 원하는 분이 많아요. 그래서 진짜 원하시면 지금 결제를 해 주셔야 돼요. 예약하는 거하고 결제가 좀 다르잖아요. 어 그래요? 그럼 결제하겠습니다. 결제를 한 거예요. We had no choice but to book early. 여기 book은 사실 예약한다는 거지만 뭐 결제를 했다 이런 뜻으로 생각하시면 돼요. 자, 예약하기를 원합니다. 어 그래요? 그러면 일찍 해야겠네. We had no choice. 우리는 choice가 없었습니다. But to book early. 일찍 예약하는 것 외에는 어, 선택이 없었어요. 이런 얘기예요. No choice는요. No는 형용사고요. choice는 명사예요. 그래서 부정하는 방법은 이 no 같은 걸 써서 명사를 부정하는 방법하고 do not이죠. do not. do not 같은 조동사를 써서 부정하는 방법이 있는데 이것은 음, 명사를 부정하는 것이 더 강한 의미를 줘요. We had no choice. choice가 없었어요. But to book early. 일찍 결제를 하는 방법 외에는 이런 뜻이에요. 여기서 결, book은 어, 예약한다는 뜻이에요. 근데 우리가 의미롭게 생각하자는 거죠. 테니스 예약 결제 앞에는 업, 네, 그대로군요. 자, 그렇지만 우리 여러분이 이거를 여기서 테니스 뭐 예약 이렇게 하지만 구체적인 문장을 공부하실 때는 문장을 정확하게 알아야겠죠. 그래서 저희들이 들은 게 도움이에요. 도움이랄 때는 문장이 정확하게 나옵니다. 물론 요약한 것도 있고 우리가 정확한 문장이 하는 게 여러 가지 도움이 있는데 그 중에서 필요하신 걸 한두 개 골라서 생각하시면 사용하시면 돼요. 십일 번. An umpire is responsible for deciding if players are following the rules. 어, umpire는 is responsible, 책임이 있습니다. 무엇에 대해서? For deciding, 이건 전치사고요. 이건 동명사예요. decide에 ing 붙여서 동명사. This decide가 타동사예요. 그래서 목적어 if가 나온 거예요. If는 부사절로 쓰일 수도 있고 명사절로 쓰일 수 있죠. 부사절로 쓰면 if를 뭐라고 해석하냐면 인지 아니 만약 뭐뭐 한다면, 명사로 쓴다면 인지 아닌지로 해요. 인지 아닌지 플레이어들이 are following 따르다 the rules, 룰을 지키는지 안 지키는지를 결정하는 책임이 있다 이런 거예요.
Umpire. 오, 굉장히 중요한 책임이네. 꼬맹이가. 내가 나중에 umpire 되면 정말 fair 해야겠다. 이런 얘기를. It's a big responsibility. 아주 큰 책임감이군요. I've got to be fair. 내가 나중에 어, 어, umpire 되면 내가 공정하게 해야지. 이게 되는 거예요. 여기 제가 I have got to be라고 썼지만 이건 보통 쓸 때는 축약형으로 써요. I've, I've got to be, I've got to be fair. Fair. 옷을 줄였습니다. 아, 난 뭐뭐 해야만겠다. To be fair. 자, 십이 번은 they eat raw, raw mushrooms. 이, 이, 여기서부터는 동사의 현재를 가리켜요. 동사 시제 현재. 십삼 번은 과거, 과거. 그 다음에 십사 번은 미래. 이렇게 나갑니다. 문법 하시는 분은 기억이 나실 거예요. 이때 동사, 동작한 동사가 현재이면요. 그 의미가 일반적인 습관을 얘기를 해요. 습관적으로 하는 일을 얘기하지 실제로 하고 있는 거 아니에요. 이게 they eat raw mushrooms는 지금 먹고 있다는 얘기가 아니라 평상시에 그렇게 먹어왔다 이런 거예요. They eat raw mushrooms. Raw는 날거죠. 그 raw fish라는 거 있죠. 사시미라는 거. 그게 raw fish예요. 날 버섯을 먹습니다. 이 버섯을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어? 버섯 cooking 하는 거 있는데 Would you like to come to the cooking class with me? 친구가 얘기하는 거예요. Would you like to come? 뭐를 요청할 때 would이 들어가죠. 조동사 과거. 상대방과의 거리감을 조성해서 공손하게 들려요. 내가 뭐를 요청할 때는 would을 쓸까 안 쓸까요? 써는 좋아요. 그죠? Would you like to? 뭐 하시겠습니까? Come to the cooking class. 요리 교실에 오실래요? With me. 나하고 같이 버섯을 요리하는 거예요. 버섯을. 버섯 먹습니다. 버섯을 요리해요. 그들이 어? 거기 가면 버섯에 대해서 뭘 좀 배울 수 있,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갔다는 거죠. I was wondering. 비동사 플러스 ing입니다. Wonder는 궁금하게 생각하다. 뭐뭐을. 이게 타동사예요. 그게 목적어 자리에 뭐 나왔어요? if가 나왔죠? 그럼 이게 명사절로 쓰인 거예요. 명사절, 부사절 있죠? 차이가 뭐냐? 명사절로 쓰일 때 해석하고 부사절로 쓰일 때 해석이 달라요. 명사절일 땐 인지 아닌지. I was wondering if we could learn. 우리가 좀 더 많은 것을 배울 수 있을지를 궁금해하는 중이었어요.
무엇에 대해서? More about different kinds of mushrooms. 다른 종류의 mushroom을 배울 수 있을지, 있을지 아닐지에 대해서 궁금하게 생각 중이었습니다. 이런 거예요. Mushroom에 대해서 얘기합니다. 그리고 mushroom cooking이 있어요. 어, 거기 한번 가볼까? 가면 좀 많이, 많은 걸 배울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식으로 여기 얘기가 전개되는 거죠. The reporter. 여기 the도 괜찮겠어요. The하고 a의 차이는 the는 한 개를 딱 지적할 수 있는 거. A는 어떤, 모르지만 어떤 사람 이런 거예요. A reporter told us that he was uncertain. 어, 리포터가 told 했어요. 우리에게 that 이하를. 이런 걸 무슨 절이라고 그래요? 복문이라고 하죠. 복문인데 주절의 동사가 과거? 그 뭐가 생각나야 돼요? 시제 일치가 생각이 나야 돼요. 시제 일치라는 건 뭐예요? 주절의 동사가 과거일 때는 종속절의 동사도 과거 아니면 과거 완료가 돼야 된다 이런 거예요. Certain that he was uncertain. 확실하지가 않다. 어, about our future. 우리 미래에 대해서 불확실하다라고 말했다는 거예요. 이 리포터가 굉장히 유명한 사람 같아요. 무슨 뭐, 뭐 글도 잘 쓰고 그런 사람이니까 사람들이 깜짝 놀랐어요. 오, 그래요? 그 얘기를 들었어요. 어떤 아빠가 어? 난 매일같이 아침에 뉴스를 읽는데 그런 소식 없던데? I usually read the news in the morning. 그래서 아침에 신문들 많이 보잖아요. 아침에 신문을 보는데 이 뒷문이 없지만 그런 말 없던데? 그러면서 야, 그 리포터 어디서 찾을 수 있어? 이게 난 거예요. 아, 불확실합니다. 아침에 뉴스를 읽어요? 아침에 뉴스 없던데? 그거 어디서 찾지? 이런 식으로 논리가 전개되는 거죠. Where can I, 아, 근데 I usually read the newspaper. 뉴스잖아요. 근데 에이아이에 녹음을 시키잖아요. 근데 이 말을 과거로 읽고 read를 읽었더라고요. 그래서 아이 자식. 그 에이아이가 굉장히 똑똑해요. 사, 사람보다 똑똑한 건데 내가 볼 때는. 근데 가끔 멍청한 실수를 하는데 이런 걸 하더라고요. 이거를 과거로 읽었어요, 얘가. 그래서 요즘은 또 읽을 때 이걸 과거로 읽으라는 거 그거 <laughs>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그냥 넘겼으니까 혹시라도 도우미를 보실 때 어, 이게 과거를 읽으면 아이 자식, 현재인데 과거를 읽었네, 이렇게 가볍게 봐주시기를 바랍니다.
Where can I find? 어디에서 can I find 발견할 수 있나요? More information. 좀 더 많은 information. 무엇에 관한 거? About his report. 그의 리포트에 관한 좀 더 많은 정보를 발견할 수 있을까요? 왜? 못 들었어요, 이 사람이. 아침마다 뉴스를 봤는데. 묻는 거예요. 어디 가서 찾지? 자, 리포트 불안하다 그래요. 보세요, 지금. 뭐 지금 북한이 러시아 쪽으로 파병했다 그러잖아요. 또 우리나라와 대결은 항상 있는 거고, 지금 뭐 이란하고 이스라엘하고 싸우고 있죠? 러시아하고 싸우고 있죠? 또 이쪽 중국하고 뭐 으르렁대고 있죠? 난리가 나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불안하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불안해요? 어, 못 들었는데? 그 뉴스 어디서 살 수 있지? 이렇게 된 겁니다. A ball boy. The ball boy will go to college and study history. Ball boy는요, 칼레지 간대요. 그리고 history를 study history는 history를 어, 공부를 한답니다. 근데 이 아빠가 여기 근처에서 일하는 사람이에요. 어? Ball boy가 칼레지가? 나도 딸이 칼레지 가는 애가 있는데. 그래서 야, 너 어디서 공부하려고 그래? Where are you planning to study? 미국은 굉장히 땅덩어리 커요. 이쪽은 이제 동부라고 얘기하고 이쪽은 서부라고 얘기하는데 저희는 산타바바라에 살고 있고요. 여기 밑에 한 두 시간쯤 떨어진 데 엘에이가 있어요. 엘에이가 그래서 뭘 했는데 얘가 작동, 아, 이게 죄송합니다. ChatGPT가 반응을 하고 있군요. 그래서 묻는 거예요. Where are you planning to study? 미국 애들은 동부에서 공부하는 애들은 서부로 올라오래요. 서부에 있는 애들은 동부로 가려고 그래요. 집으로부터 빨리 떨어지려고 그러는 거죠. 동부로 가려고 그래요. 어, 그래? 돈은 아빠가 다 내야 되는 거야. 뭐 공부하려고 그러니? History요. 얘도 history. 얘도 history래요. 아, 이게 뭐야? 얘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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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istory야. 선생님 묻는 거야. 야, 인마. 네가 history 한다는데 history가 맞는 데는 맞는 선택이란 거 어떻게 알아? 이렇게 묻는 거예요. 그런 걸 what makes you, makes는 사역동사예요. You think, 여기 to가 빠졌죠? To가 빠져서 think history is the right choice. History가 맞는 선택이라는 것을 누가 너로 하여금 그렇게 생각하게 만들었어? 이렇게 된 거죠. 뭐 때문에 history를 전공하는 거야? 어떻게 history가 맞는 줄 알아? 이 정도의 얘기입니다. 자, history 공부하는데 ball boy. 아빠만 물어봐요. 어디서 공부하려고? 동부에서. 뭐 공부하려고? History. 너 무슨 대학 가라? History. History, history, history. 마지막에 선생님이 무엇이 what makes you think history is the right choice? 라고 질문을 합니다.
This uniform sells really well. 이 sell이라고 하는 것이 예, 여기서 이제 자동사 타동사를 얘기해서 십오 번에서 그 자동사입니다. 보통 뭐뭐를 판다고 했을 타동사예요. 근데 sell은 자동사로도 많이 써요. This uniform sells really well. 이 유니폼은 굉장히 잘 팔린대요. 그죠? 그래서 이 디자이너가 기쁘게 느껴요. I'm feeling, I'm feeling proud of my design. 혹은 I'm feeling proud of our design. 이렇게 되어 있는데 be proud of는 많이 들어보셨죠? Be proud of는 많이 들어보셨어요. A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 근데 feel proud of도 있어요. 차이점은 be proud of는 그 어떤 조건이 proud하게 생각하는 조건이 지속적으로 연결될 때 I am proud of my son 혹은 I am proud of my father 이렇게 얘기하면 아빠에 대한 존경은 하루아침에 생기거나 하루아침에 없어지는 게 아니죠. 꾸준한 시간을 지나서 생기는 거고 꾸준히 연속되잖아요. 그럴 때는 비동사 be proud of를 쓰는 게 좋고요. 일시적인 proud, 일시적으로 생각한다는 feel을 쓰면 좋아요. I'm feeling about our design. 이 디자인은 대박 친 거예요. 어? 똑같은 사람이 디자인했는데 그 다음에는 완전히 망했어요. 그런 경우도 있겠죠. 그래서 그렇게 일시적으로 느끼는 proud에 대해서는 feeling을 씁니다. I'm feeling proud of my design or our design. 그리고 생각지도 못하게 대박을 친 거예요. 그래서 직원들이 이렇게 얘기해요. I didn't expect it to be this popular either. Either는 나 역시 이런 뜻이에요. 근데 다른 사람이 어, 나 그렇게 될 줄 몰랐어. 나도 그래. I didn't expect it. Expect it to be. 오형식이죠. 이것이 이것이 그렇게 될 줄. To be this popular either. 이처럼 대박을 칠 줄은 꿈에도 몰랐어 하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잘 팔립니다. 디자인이 아주 자랑스러워요. 그리고 나도 그렇게 대박을 칠 줄은 몰랐어 라는 것이 십오 번을 어, 암기하는 그 힌트가 되겠습니다. 십육 번. A clock tells us what time it is. What time it is 하고 what time is it 있죠. What time is it 있잖아요. 의문문을 할 때는 조, 비동사가 앞으로 나갑니다. 그런데 명사절은 평서문이에요. 그래서 명사가 나오고요. 주어, 동사 그대로 나옵니다. Tell us, a clock tell us what time it is. 몇 시인지를 우리에게 알려줍니다. 시계를 얘기하는 시계.
늦은 시간이에요. I don't like being late. 늦는 것 자체를 싫어하는 거예요. 나 늦는 거 굉장히 싫은데 늦은 거예요. 애들은 벌써 학교에서 다 하고 있는데 지금 학교 교문을 들어와요. I don't like being late. 나는 늦는 것을 싫어합니다. 그 왜 늦었어요? 뭐 내 잘못이죠. It is my fault for not setting the alarm. 어저께 밤에 자면서 알람을 set up하지 않았어요. 이 정도가 되는 거예요. I don't like being late. 늦는 거 싫어해요. 왜 늦었어요? 아, 알람을 set up하지 못했지 뭐예요. 그죠? 내 잘못이죠. 이런 식으로 연결이 되면 되겠습니다. 십칠 번. The player needs to pick up his girlfriend this afternoon. 여기서는 pick up이라고 하는 동사구. 이걸 이어 동사구라고 하죠. 그래서 이 다음에는 세 개, take care of. 그 다음에는 네 개, come down with a. 이 네 개의 동사구가, 네 개는, 네 개가 들어있는 동사구인데 여기서는 이 어자리를 보겠습니다. The player needs to pick up. 플레이어는 필요하대요. 뭐 하는 것이? To 이하는 것이. pick up 하는 거. 무엇을 pick up해요? His girlfriend를 pick up 하는 거. This afternoon. 여기도 맞죠? Afternoon은 명사로 쓰이고 부사로 쓸 수 있어서 이 앞에 this afternoon 앞에는 전치사 같은 거 붙이지 않는다고 그랬어요. 그 플레이어는 오후에 여자친구를 픽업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픽업해서 운전하고 다니는 거예요. 운전 다 하고 나니까 피곤해서 뭐 쉰다 이런 얘기 되겠죠. I enjoy driving through the city. Drive, enjoy 다음에는 동명사만을 목적으로 취하죠. I enjoy driving, 운전하는 거, 뭘 통해서, 통과해서 through the city. City가 있으면 통과해서 가로질러서 나가는 것을 어, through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The first thing I'm going to do when we get back is rest. The first thing. 그다음에 that가 빠진 거죠. 관계대명사 that가 빠진 거예요. That. That I'm going to do. 이 to do가 아, 타동사잖아요. do가. 그 뒤에 목적어 나와요? 안 나왔죠? 어디 있어요? 얘가 이 앞에 나온 the first thing의 목적어. 관계대명사절은 관계대명사를 제외한 나머지 부분에서 불완전해야 된다는 게 이 문장이죠. 내가 해야 하는 첫째 번 것은 뭐 이런 거예요. When, 언제? When we get back. 우리가 돌아왔을 때 내가 가장 먼저 하는 것은 is rest.
Is 다음에 이 rest가요, 동사입니다. To rest인데 to를 생략하고 얘기를 해요. 그게 보편적으로 미국에서 사람들이 하는 얘기인데 그 이유는 문법 체계는 아주 정확하게 규정되진 않았어요. 그래서 쓰는 경향이 있다는 정도지 어떤 어떤 경우에서 이렇게 쓴다 이렇게는 나와 있지 않거든요. 제가 이렇게 볼 때는 주어에 주어에 to do 같은 애들이 들어가잖아요. 그리고 비동사 다음에 to 부정사 나오면 이 to를 관습적으로 생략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서도 to rest인데 rest만 쓴 거예요. All you have to do, all you have to do is follow me. 이 follow는 to가 없어요. 왜냐면 앞에 to do라는 주어의 to do라는 것이 들어있어서 이런 경향이 난다고 보여집니다. 지금은 뭐 그냥 여러분 이런 경우는 to 부정사 없이 to가 없이 rest를 그냥 썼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돼요. 자, 픽업해야 돼요. 이 오후에 차를 운전하는 거 좋아요. 그리고 운전하고 나면 집에 와서 쉴 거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십팔 번 You should take care of, take care of 세 개죠. 하나, 둘, 셋. Your racket all the time. 너는 너의 라켓을 항상 잘 관리해야 된다. 이 should이라고 하는 것은 그것은 friendly advice예요. Must 같은 건 강압적인 거예요. 근데 아, 그렇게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 정도의 조언으로 보시면 돼요. 너는 should take care of your racket all the time. 이 all the time은 was always하고 같은 얘기예요. Always나 all the time 똑같거든요. 그래서 이 always 쓰면은 you should always take care of your racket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요. All the time 쓰면 여기 쓰는 것처럼 할 수 있어요. 이건 개인의 선호에 따라 다른 거예요. 난 이렇게 한다, 저렇게 한다 이렇게 다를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건 둘 다 편하게 쓰시면 돼요. 자, 라켓을 관리를 한다 그래요. 누가 보여줬어요. 야, 굉장히 새로운 라켓 string이야. Have you heard about the new tennis strings? Have you heard? 들었느냐? 무엇에 대해서? About the new tennis strings. 새로운 string에 대해서 아주 연하면서도 볼이 잘 나가고 그런 거다. 뭐 이렇게 된 거죠. 테니스 string, 아니, 라켓, 라켓 string 그 다음에 그것에 관한 거를 얘기하는데요. He is as good a player as he cares careful with his equipment. 이런 경우는 as a 아이고 As A, as B 그러잖아요. B 하는 것만큼 A 하다 이런 뜻이에요. He is a good player. He is a good player. Good a player. 아, 여기가 좀 생각하셔야 돼요. He is as good a player. 여기 A입니다. 여기 A예요. B입니다. He is careful with his equipment. B. B 하는 거를 보니까 B 하는 것에 비례해서 보니까 A도 가능하다 이런 얘기인데요. 그가 그의 연, 그 기구, 기구를 장비를 잘 careful 굉장히 다루는 것처럼 그는 좋은 선수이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그 장비를 정말 꼼꼼하게 다루어요. 여기처럼. 그죠? 그러니까 이 사람이 이 사람이 경기를 할 때도 그렇게 꼼꼼하게 할 수 있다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장비를 잘 가리키는 만큼, 잘 간수하는 만큼, 관리하는 만큼 이 실제 게임에서도 잘한다. 이런 뉘앙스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자, 십구 번. I came down, I came down with a cold. 이거 네 개죠. 한 개, 두 개, 세 개, 네 개로 보시면 돼요. I came down with a cold. 감기 걸렸다는 얘기예요. And couldn't play well in the ball game. 감기에 걸려서 경기를 잘 못했어. 이런 울상을 하고 있어요. 이것도 ball game이에요. 이것도 ball game, 이것도 ball game으로 연결시킵니다. I feel a sense of accomplishment. 나는 accom 성취감을 느껴요. When I play well. 그렇죠. 손흥민이 각도가 없는데 볼을 감아찼는데 슝 하고 들어갔다. 그때 기분이 어떻게 짱이겠죠? 그걸 얘기하는 거예요. I feel a sense of accomplishment when I play well. 근데 이게 아파서 경기를 못했죠. 근데 아프지 않았으니까 잘했죠. 이런 상황이에요. I will take you to the next ball game. 내가 take you 데려가다 to the next ball game. 다른 다음 경기를 데려가겠다. So 이때 so는 so that과 마찬가지야. 뭐뭐 하기 위해서 so that you can see it. 내가 경기를 잘했을 때 느끼는 그 성취감 같은 거, 그런 것을 보게 하기 위해서 너를 게임으로 데려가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so that을 보통 그 문장을 쓸 때는요 많이 쓰는데요. 대화를 할 땐 so that보다는 so를 많이 써요. 여기처럼 I will take you to the next ball game to so you can see it 뭐 이런 식으로. 어, so that은 약간 문법적이고 정식, 그리고 so는 그냥 캐주얼한 그런 의미로 보시면 돼요.
나는 그것을 보게 하기 위해서 너를 다음 게임에 데려가겠다. 자, 볼, 여기 볼은요, 감기 와서 플레이를 못했어요. 근데 자기가 할 때는, 게임을 잘할 때는 accomplish를 느낀다. 그래서 그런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다음 경기에 너를 데려가겠다. 뭐 이 정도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자, 지금 또 말씀드릴게요. 그림이 세 장 나오죠? 이 세 장의 그림이 어떻게 연관되는 건지를 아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아, 여기서 테니스였지? 예약한다 그랬지? 어? 빨리 하지 않으면 안 된다 했지? 이런 걸 기억하시는 게 중요해요. 물론 이런 걸 기억할 수 있도록 우리가 조동사, 아, 아, 저는 어, 이런 것을 얘기할 수는 어, 그 도우미, 도우미 어, 동영상을 만들어 드립니다. 네, 이상으로 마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